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백칠십이 장 찬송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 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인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으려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오 장 말씀 구약성경 천삼백십육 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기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넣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룻밤에 여덟 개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여덟 개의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의 그 유다의 예루살렘의 회복을, 어, 회복의 약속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 여덟 개의 환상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 여섯째 환상과 일곱째 환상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여섯 번째 환상인 날아가는 두루마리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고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일곱 번째 환상인 에바 안에 앉은 여인에 대한 그 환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스가랴는 환상 속에서 날아다니는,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게 됩니다. 그 두루마리는 길이가 이십 규빗이고 폭이 십 규빗인데 어, 우리가, 어, 우리가 우리의 그 계산법으로 환산을 하면 약 길이가 약 십 미터가 되는 그런 두루마리입니다. 폭은 약 오 미터나 되는, 어, 거대한 그런 두루마리입니다. 그 두루마리 앞면에는, 앞면과 뒷면에는 저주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두루마리입니다. 그러니까 길이가 약 십 미터나 되고 폭이 오 미터나 되는 그 거대한 압도적인 크기의 두루마리 양면에는 저주의 글들이 적혀져 있는 겁니다. 크고 거대한 두루마리가 펼쳐진 채로 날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글들을 누구나 볼 수 있었습니다. 두루마리의 한쪽 면에는 구체적으로 도둑질하는 자는 모두 땅 위에서 없어질 것이다, 그렇게 쓰여 있고, 다른 쪽 면에는 거짓으로 맹세하는 자는 다 사라질 것이다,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즉 도둑질하는 자, 그리고 거짓 맹세하는 혹은 맹세하면서 사기를 치는 자는 다 심판을 받아서 끊어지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이 두 가지 죄만 조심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 두 가지 죄는 십계명을 대표하는 그런 죄, 죄들입니다. 하나는 이웃에 대한 죄이고 하나는 하나님에 관한 죄이기 때문입니다. 이웃에 대해서 도둑질하는 것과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는 것, 이것은 모든 죄를 대표하는 그런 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환상은 이스라엘이 비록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한 말씀을 업신여기면, 업신여기고 계속 범죄한다면 두루마리 곧 율법에 기록된 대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경고하시는 그런 환상이었습니다. 여러분, 두루마리, 거대한 두루마리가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집 위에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날아다니는 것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그 크기에 먼저 압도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큰 두루마리는 뭔가를 알려주는 광고판, 안내판과 같은 겁니다. 그 안내판에 어떤 글씨가 적혀져 있나 누구나 볼 수 있는데 그 두루마리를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어기는 자는, 계속해서 죄를 짓는 자는 하나님께서 벌하신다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것은 일종의 하나님의 경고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에바 안에 앉은 여인의 환상을 다룹니다. 스가랴는 뚜껑이 덮인 그 에바 안에 앉아있는 여인을 보았습니다. 환상 중에 보았습니다. 에바라는 것은 일종의 바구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곡식의 양을 재는 데 사용하는 바구니가 에바입니다. 이 에바는 납으로 된 뚜껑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그 뚜껑이 열리면서 스가랴는 그 뚜껑 안에 앉아있는 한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바구니 안에 한 여인이 앉아있는 겁니다. 그러자 천사는 그 여인이 악을 상징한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천사는 그 여인을 다시 바구니 안으로 밀어넣고 무거운 납 뚜껑으로 단단히 눌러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른 두 여인이 나타납니다. 이 두 여인은 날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날개로 바람을 일으키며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악을 상징하는 그 여인이 갇혀있는 그 에바, 그 바구니를 들고 시날 땅으로 옮기는 그런 환상이었습니다. 시날 땅은 바벨론이 위치한 지역이고 하나님께 범죄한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한 바로 그곳입니다. 악을 담은 바구니를 바벨론으로 옮기신 겁니다.
하나님이 악을 멀리 옮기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환상은, 두 개의 환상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의미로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범죄할 때에는 엄정한 징계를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각성시키고 경고하는 의미로 보여주시는 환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죄를 범하는 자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것처럼 멀리 옮겨 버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두 환상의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은 죄가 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고 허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용서하시는 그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과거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나라가 멸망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했겠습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징계를 받았고, 우리 조상들의 죄 때문에 징계를 받아서 나라가 멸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이곳 바벨론에 끌려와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고 있다. 이제 다시는 그 죄를 짓지 말아야지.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말아야지. 그렇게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정말 조상들처럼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을 것이고 거듭 다짐했을 것이고, 그렇게 고향으로 귀국하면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거룩하게 하나님 떠나지 말 것을 다짐하면서 그렇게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되지 않아서 그들의 다짐과 결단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다시 죄악을 행하고 행하면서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환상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두루마리 환상에 기록된 것처럼 도둑질하고 거짓 맹세한 자들이 많아진 겁니다. 마치 망각의 물을 마신 듯이 나라의 멸망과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다 잊어버리고 쉽게 악을 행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연약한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결단을 했겠습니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다시 돌아오면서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말아야지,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살아야지, 얼마나 결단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다시 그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죄를 짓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 보여주신 환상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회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기는 했지만 여전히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타깝지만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죄를 범한 후의 태도입니다. 어떤 사람은 죄를 저지른 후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은 죄를 에바 속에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죄를 범한 후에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함으로 용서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누구나 죄 지을 수 있습니다. 죄와 허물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후의 태도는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항상 죄를 짓지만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다른 사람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고백하고 용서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겠습니까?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경계하되 그럼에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거듭 인정하면서 날마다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고 심판하기보다는 회개할 때 용서하시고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다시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안에 회개하지 않은 죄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피고 성령님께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은 죄를 떠올려 주시거든 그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거룩함으로 채워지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하고, 그런 삶이 더 이상 끊어지지 아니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회개하지 않은 죄가 혹시 없습니까? 그런 죄가 있다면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이 시간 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와 회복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특별히 내일 주일입니다. 내일 이곳에서 드려질 모든 예배들, 모든 모임과 교제들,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예배를 섬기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내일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교역자들과 직원들에게 영육간에 넘치는 은혜, 또 감당할 능력 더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살아가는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아버지 혹여나 우리 안에 회개하지 않은 죄가 없는지요, 성령 하나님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지 않은 죄가 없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떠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우리 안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어리석은 하나님을 떠나서 어리석은 아버지의 삶을 살았던 모든 결단들과 선택들과 생각들과 그 마음들 이 시간 죄로 알고 회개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은혜, 회복하시는 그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모든 심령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며 그 심령 심령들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날마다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회복시키시는, 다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특별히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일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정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드려질 모든 예배들, 일부부터 시작해서 사부 예배, 오후 예배, 교회학교 모든 예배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아버지 하나님 모인 모든 모임들과 교제들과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시간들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예배를 섬기는 모든 자들에게 먼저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온 마음으로 전심으로 그 예배를 위하여 준비하고 섬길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먼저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들을, 더, 그들을 통하여 우리 예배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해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교역자들과 직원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감당할 능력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낮은 마음으로 기쁨으로 겸손함으로 아버지 우리 성도들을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을 돌보아 주시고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호흡과 새 생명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오니 하나님 우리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거듭 결단하고 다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혹여나 우리 삶에 아직도 회개하지 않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할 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말씀으로 무너진 기초, 기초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와 회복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가 그 주일을 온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 하나님 받지 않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이곳에서 드려질 모든 예배들 가운데, 모든 모임들 가운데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부부터 사부 예배, 오후 예배, 교회학교 모든 예배들과 모임들과 섬김의 그 봉사의 그 현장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곳에 주님의 은혜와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교역자들과 직원들에게도 감당할 능력 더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과 가정을 돌보아 주셔서 늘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온 하나님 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의 중심을 기뻐 받아 주시고 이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과 평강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전보다 더 건강한 육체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섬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며 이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자손들 앞길 위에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